안녕하세요. 이 키 링은 하트 두 개를 연결해서 만든 거예요. 이렇게 보면 조금 어려울 것 같죠? 그러나 굉장히 쉬운 거예요. 하트 두 개를 떠서 돗바늘로 꿰매서 만든 겁니다. 오늘 사용할 실은 얀메이크 착하면 실이에요. 제가 이렇게 하트를 먼저 하나 떠놓은 거를 보여드릴게요. 이 하트를 이렇게 떴으면 마지막 뜬 것을 이 꼬리를 가운데로 뒤로 빼줍니다. 그리고 이 끈은 처음에 매직링을 만들었을 때 남은 끈인데 이렇게 세 개 잡아당겨 주면 돼요. 그러면 가운데가 이렇게 예쁘게 모입니다. 그리고 또 마지막 끈 뒤로 뺐던 것도 잡아당기면 하트 모양이 예쁘게 모양이 잡혀요. 그리고 이 실 두 개를 이렇게 묶어주면 하트 모양이 흐트러지지 않고 그대로 유지가 잘 됩니다. 이렇게 묶어주면 하트 하나를 이렇게 떠놓고, 자, 이렇게 하트 모양 하나를 떠놓고 다른 색상으로 이 하트 모양과 똑같은 거를 떠주면 됩니다. 자, 실을 왼손에다 이렇게 잘 잡아주세요. 잡은 다음에 가운데 손가락에다가 링을 하나만 만들어주고 실을 끌고 와서 사슬을 세 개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두 길 긴뜨기를 할 거예요. 두 번 감아서 실 끌어온 다음에 두 가닥 빼고 또 두 가닥 마지막에 빼주면 돼요. 바늘에 두 번 실을 감아서 하는 겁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에 빼줘요. 그리고 한 번, 두 번 감고 실 끌어올려서 한 번, 두 번, 세 번에 빼주는 거. 두 길 긴뜨기를 세 개 했어요. 그리고 한길 긴뜨기 세 개 하면 됩니다. 아주 간단한 하트예요. 한길 긴뜨기 세 개 하는 겁니다. 제가 이틀 전에 올린 하트 뜨기보다 조금 더 간단하다고 볼 수 있어요.
이렇게 한길긴뜨기 세 개 하고 사슬 한 개 해주고 여기서 조금 달라집니다. 두 길긴뜨기를 해요. 두 번 감아서 한 번, 두 번, 세 번에 빼줍니다. 자, 이렇게 했어요. 그리고 사슬 한 개, 그리고 한길긴뜨기 세 개. 다음은 자, 여기 한길긴뜨기 세 개 있죠? 그리고 요 하나, 둘, 세 개, 두 길긴뜨기 세 개. 그래서 두 길긴뜨기를 세 개를 해주는 거예요. 두 길긴뜨기, 두 길긴뜨기, 한 번, 두 번 감아서 한 번, 두 번, 세 번에 빼주고 사슬 세 개, 한 개, 두 개, 세 개. 가운데에 여기다 넣어서 여기서는 짧은뜨기 한번 끌어올린 다음에 한꺼번에 빼줍니다. 이렇게 하면 하트가 완성이 되었고, 이제 하트 여기서 사슬을 서른다섯 개를 할 거예요. 자, 우선 이렇게 놔두고, 자, 가운데 구멍이 보이죠? 이 구멍을 자, 꼬리실을 당겨서 조여줄 겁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세게 당겨주세요. 이렇게 당겨주면 앞에서 와서 보면 아, 예쁘게 모였어요. 그리고 사슬뜨기는 삼십오에서 사십 개 정도의 사슬을 뜬 다음에 여기다 연결해 주면 돼요. 자, 이렇게 저는 임지, 미리 하고 와서 자, 여기다가 짧은뜨기로 연결했고, 실끈은 삼십 센티미터 이상 길게 남겨둔 다음에 돗바늘에다 이렇게 끼웁니다. 자, 돗바늘에다가 실을 끼워주고 여기서 이제 한번 바느질을 해요. 자, 여기다가 그럼 사슬뜨기 한 것이 이제 여기 잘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준 다음에 자, 이렇게 고정이 되었죠?
이렇게 고정을 시키고 먼저 떠놓았던 이 하트랑 두 개가 마주보게 이렇게 대보세요. 마주보게 한 다음에 그러면 양면 하트가 되는 거예요. 예쁜 하트. 이렇게 하트가 된 다음에 이거를 이제 연결해 주는데, 연결하는 방법은 우리가 바느질 할 때 박음질 하는 방법이에요. 자, 이렇게 실을 자, 바느질을 합니다. 한 코 한 코 떠주면 돼요. 자, 여기서 자, 한 코, 자, 앞에 하트에다가 가운데 여기 찔러 넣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하고 다음 갈 때 이 연두색 실이 보이는 이 구멍에다 바늘을 넣어줘야 돼요. 이렇게 했죠? 그 다음에 자, 여기 한 코 앞으로 옵니다. 또 연두색 실이 꼭 보이는 구멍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자, 또 앞으로 와서 연두색 있는 이 구멍으로 바늘이 들어가야 돼요. 네. 이것이 계속 똑같은 식으로 반복해서 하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같은 방법으로 계속 똑같이 바느질을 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할 때 자, 항상 연두색이 보이는 구멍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보이는 구멍으로 자, 이렇게 항상 보이는 구멍으로 해주면 돼요. 하트 모양 뜨는 방법이 아주 여러 가지 뜨는 방법이 있는데, 이거는 하트 모양을 살짝 옆으로 벌어지게 뜰 수도 있고 또 길게 뜰 수도 있죠. 살짝 길게. 저는 그래서 자, 이건 다시 해주면 되고요. 제가 이틀 전에 올렸던 영상보다 이 하트는 한길긴뜨기가 하나가 줄어들었기 때문에 조금 짧게 느껴져요. 근데 또 조금 더 귀엽다는 느낌이 들고 끝은 두 길긴뜨기를 해줬기 때문에 또 약간 뾰족한 느낌이 들어요. 그러니까 뜨개는 이 한 코, 두 코 차이가 어떻게 보면 굉장한 차이가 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뜨개에 재미가 있고 또 자꾸만 할 수 있는 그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이번 하트도 초보자를 위해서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재미있고 어, 예쁜 하트를 만들까 생각하다가 이 하트를 어, 뜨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하트 모양 키링을 만들어서 어, 사랑하는 사람한테 선물을 하면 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이제 끝부분 하는 거 같이 보여드릴게요. 끝부분도 마찬가지예요. 끝부분. 근데 실끈은 좀 여유 있게 넉넉하게 남겨두어야 해요. 자, 여기서 자, 이렇게 어, 이렇게 바늘을 넣다 보면 잘못 들어갈 수도 있어요. 이렇게 잘못 들어가면 걱정하지 말고 이렇게 다시 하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다시 하면 되죠. 그리고 자, 이렇게 마지막 이제 두 땀만 더 뜨면 돼요. 자, 또 한 번 더. 자, 이렇게 뒤로 와서 이 실끈은 빠지지 않도록 이제 해주면 돼요. 이렇게 이쁘게 완성이 되었죠? 정말 생각보다 굉장히 예쁜 하트가 됩니다. 자, 이거는 안으로 바늘을 넣어서 자, 여러 번 왔다 갔다 해주면 돼요. 실끈이 조금 긴 것이 좋아요. 저도 너무 아, 이렇게 이제 딱 맞춰서 실끈을 잘랐는데 여러분들은 삼십 센티미터 이상 길게 남겨놓고 바느질을 하는 게, 어, 나중에 편리하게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실끈도 속으로 이렇게 안으로 넣어주면 돼요. 자, 이렇게 실끈이 안 보이게 이제 다 넣어주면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하트 하면은 빨간색 하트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이렇게 제가 연두색으로 떠보니까 이것도 굉장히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물론 빨, 빨간색도 예쁘죠? 자, 너무 예쁘죠? 자, 이렇게 예쁜 하트를 오늘 같이 만들어 보았습니다. 너무너무 예쁜 하트예요. 여러분들이 이 하트 만드는 거 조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